안녕하세요 여러분, 깔롱이라고 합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지금 일단은 제가 먼저 시작을 했지만은 일단은 리뷰 같은 거를 그냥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게임 이름은 트리니티 가디언즈라고 방치형 게임이고요. 그리고 이걸 제가 좀 찾다가 보니까 이게 오픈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왜 흔히 말하면은 일단은 게임 오픈을, 오픈을 하면 무슨 게임이든 요즘에 이제 오픈을 하면은 이제 뭐 사전 예약 보상 뭐 그런 거 많이 주잖아요. 일단은 이것도 주기는 합니다. 근데 이 트리니티 가디언즈 같은 경우는 일단 뭐 공식 홈페이지도 있겠고 뭐 여러 카페 같은 것도 있겠죠, 공식으로. 근데 거기 들어가면은 요즘 게임들은 이제 카페에 가거나 공식 홈페이지 가면은 이제 요즘 말로는 사료 혹은 이제 뭐 먹이를 준다고 하죠. 그러니까 쿠폰인데 이거는 그냥 지금 그래도 한 제가 봤을 때는 게임이 그래도 한 삼 개월? 정, 삼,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기는 해요. 아니, 한 삼, 아니다. 한 이, 삼 개월 됐을라나? 이 게임이? 그리고 제가 일단은 오늘 시작했는데 일단은 사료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오픈 쿠폰, 오픈 기념 쿠폰 말고는 그 위에 뭐 사료 같은 건 전혀 없고요. 그냥 여기 보시면은 그냥 뭐 이벤트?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재화들? 뭐 그거 말고는 딱히 뭐 진짜 뭐 쿠폰 이런 거 일절 없고요. 그래서 제가 계속 훑어는 봤습니다. 카페도 보고 뭐 인스타그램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훑어는 봤는데 이게 운영을 제대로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간간히 막 공지사항, 뭐 업데이트사항 뭐 이런 거는 올리는 것 같은데 글을 그거 위에 그거 말고는 지금 운영을 거의 안 하다시피 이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거를 지금 사람들도 좀 하고 있나 아직까지 궁금하기도 하고, 여기 보시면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걸 왜 이렇게 게임을 하게 됐냐면 제가 이런 캐릭터 디자인들 있죠. 제가 이런 캐릭터 디자인들을 좋아합니다. 솔직히 말해서 좀 귀엽고 좀 아기자기하고 뭐 이런 걸 좋아하는데 처음에 봤을 때는 어? 이거는 로엠처럼 생겼다라고는 생각을 들었거든요.
그래서 한번 깔아봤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게 그냥 게임의 그 스크린샷들을 보고 아, 이거 육성 게임이구나 라고 해서 깔아본 거, 깔아본 건데 이제 알고 보니까 방치형이어서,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뭐 공약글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소개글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 한번 찾아보려고 카페도 뒤져보고 인스타그램도 한번 진짜 보고 했는데 딱히 뭐 그렇게 풀려있는 것도 없고 쿠폰도 없고 이벤트라고 해봤자 뭐 패스 그리고 뭐 칠 일 도전 뭐 이런 거, 이거 말고는 솔직히 없습니다. 뭐 출석 보상도 이렇게 있는데 뭐 신규 유저 출석 체크 있고요. 저거 받으면은 뭐 삼천삼백삼십삼 뽑기 증정 있고요. 이거는 십사 일차까지 하면은 저렇게 뽑기 그 뽑기권을 줍니다. 하루에 뭐 백 개씩 주다가 이제 십이 일차 때 이렇게 이백 개, 십삼 일 오백 개, 그리고 십사 일째 뭐 천 개 막 이렇게 주는데, 이건 솔직히 말해서 그냥 출석 일수만 채워가지고 뽑기권 그냥 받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하면은 이제 봄바람 출석 체크라고 이거 뭐 그냥 여러 가지 그냥 주는 거고요. 뭐 십사 일간의 훈련 체크, 이것도 출석 체크죠. 요것도 그냥 보상 그냥 주는 겁니다. 뭐 재화 같은 거. 근데 지금 보면은 이거 말고는 뭐 벚꽃 축제도 있는데 이거는 지금 남은 시간이 아홉 시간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오늘 끝난다는 거죠. 그 문제는 제가 이거 클리어를 일 단계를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. 근데 지금 제 캐릭터가 이렇게 있어요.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걸로는 깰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게 참 좀 불편한 게 뭐냐면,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좀 다른 게임들, 다른 게임들은 이렇게 뭐 던전을 들어가면은 저 뭐 입장을 누르면은 이제 뭐 파티를 이제 파티 편성을 하죠. 근데 이 게임은 진짜 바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편성을 눌러서 이 던전 요 부분을 눌러가지고 여기서 배치를 한 후에 저기를 들어가는 겁니다. 근데 문제는 저 이 던전이라는 이 편성 던전이 언제 열리냐면 저 가이드 미션 있죠. 가이드 미션에 그 던전에 관련된 게 떠야 저 편성이 뜹니다. 그래서 좀 오래 걸리고요. 그래서 어차피 지금 아홉 시간밖에 안 남아서 이거는 어차피 이건 물 건너갔고요. <laughs> 그래서 자, 보십시오. 이게 재화도 재화인데 이제 뭐 경험치 관련해서도 많이 얻어야 되고, 그러니까 캐릭터를 육성할 경험치를 많이 얻어야 그 레벨을 올릴 수 있는데, 이게 한 캐릭당 일 렙업씩 하려면은 그 경험치에 관련된 게 너무 많이 듭니다. 일, 일업당. 그래가지고 방치형인데 이제 좀 노가다를 좀 많이 해야 하는 이제 그런 게임이고요. 그래서 이런 이벤트가, 이런 던전 형식의 이벤트가 나오면 그 전에 그냥 미리미리 좀 얻어놓고 캐릭터 육성을 한 후에 이제 이벤트 던전 같은 거를 깨야지 이제 좀 재화 같은 거를 수급이 가능하고요. 방금 보, 보셨다시피 지금 실패했죠. 일 단계부터. 그러니까 어렵다는 겁니다, 이게. 그리고 이제 캐릭터를 뽑는 건데, 여기 보시면은 위에 저 일반 소환 말고 뭐 상급 픽업, 뭐 픽업 소환, 특별 소환 막 있죠. 근데 이게 레벨, 소환 레벨 육 레벨부터 가능이 함, 가능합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좀 뽑았는데 한 루비가 처음에 접속하면 한 퀘스트 좀 깨고 뭐 이러다 보면은 중간쯤에 가다 보면 한 십만 개 정도 찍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지금 뽑기권 다 포함해서 돌렸는데 소환 레벨이 사밖에 안 됩니다. 이게 지금 좀 <laughs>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있어요. 이게 에픽인데 뭐 에픽, 뭐 레, 뭐 유니크, 레어, 뭐 노멀 이렇게 있는데 이 위에 에픽 위에가 또 있습니다. 자, 이걸 뽑으려면 소환 레벨 오를 만들어야 되는데 문제는 재화 모으기가 좀 빡셉니다, 이게. 그리고 오 레벨을 해봤자 영 점 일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 나올, 나올 확률이 좀 적다는 거죠. 그냥, 그냥 계속 이거는 반복적으로 스테이지를 계속 클리어하면서 저 가이드 미션만 계속 깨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방치형인, 그러니까 방치형의, 방치형 게임은 맞아요. 방치형 게임은 맞는데 이게 너무 그냥 컨텐츠가 없습니다, 이게. 그래서 아, 하는 사람들도 지금 카페 글 보면은 너무 이제 반복적이다, 뭐 아무것도 없다, 뭐 주는 거 없냐, 막 답답하다, 뭐 이런 글들이 꽤 보이고요. 심지어 그 블로그에 이제 글을 게임 리뷰 하시는 분들 글을 보면은 그렇게 그닥 조, 좋은 글은 써있지는 않아요. <laughs> 예. 그냥 반복적이다, 그냥 방치형 <laughs> 게임이다라는 그냥 간단한 근-, 글들만 올라와 있고, 그리고 티어 같은 경우, 캐릭터의 티어 같은 경우를 제가 이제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애초에 지금 뽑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 짧은 시간 안에, 이 영상 녹화 시간 안에는 제가 뭐 이렇게 티어 같은 거를 다룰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. 그냥 이런 게임도 있다라고 그냥 설명을 드리는 건데, 게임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아니면 뭐 운영 자체를 지금 잘 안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수급도 힘들고 사료 같은 것도 없고요. 쿠폰 같은 것도 없고요. 이벤트도 그냥 출석 체크에 관련된 것밖에 없고, 그래서 그냥 많이, 아, 캐릭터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 같은 그 그래픽이랑 캐릭터 디자인인데 솔직히 좀 많이 아쉬워요, 이게. 그래서 좀 과금하시는 분들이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캐릭터들도 뽑고 뭐 모아가지고 던전도 클리어 좀 높게 이렇게 하고 하실 텐데, 저 같은 입장에선 이제 저는 모든 게임을 이제 거의 무과금으로 하죠. 솔직히 막 첫 결제 뭐 이런 거 안 합니다. 잘. 진짜 완전 무자본으로 하기 때문에 게임 자체들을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마 한 며칠 하다가 아니면은 저기 출석 체크 일수만 다 채우고 뽑기, 뽑기권만 다 받고 나서 그 뽑기권으로 이제 소환을 한 다음에 아마 지울 듯 싶어요. 아무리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디자인, 캐릭터 디자인과 이제 뭐 그래픽이 마음에 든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면은 너무 솔직히 좀 짜치죠. 예. 요즘에 짭 게임들 진짜 많이 나오, 나오죠. 한번 오픈해서 좀 퀄리티 조금 그나마 있게 나와서 이제 오픈한 다음에 이제 과금 유도를 좀 많이 하게 한, 하고 이제 게임을 이제 뭐 접고 다시 재오픈하고 이런 식의 게임들도 솔직히 쿠폰도 많고요. 쿠폰도 많고 그리고 뭐 이벤트도 좀 많죠. 그런 게임. 근데 그런 게임들과 비교하면은 현저히 떨어져요. 운영 자체를 진짜 엉망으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게임 리뷰라고 할 것까지도 없습니다. 그냥 방치형, 어떤 방치형 게임이랑 솔직히 다 똑같아요. 돌아가는 시스템도 똑같고요. 그래서 그냥 이런 게임도 있다라고 그냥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. 아, 근데 진짜 운영 개판으로 하는가 보다. 쿠폰도 없고 뭐 공지사항도 간간히 올리는 것 같고.
그리고 이제 일 층, 이 층, 삼 층이 있는데 평성에 들어가시면 삼 층, 이 층, 일 층 이렇게 있죠. 그 저기의 층수마다 이제 캐릭터를 이제 배치를 시켜놓고 이제 이런 식으로 삼 층, 이 층, 일 층에다가 이제 뭐 이거 비슷한 거로 말하면은 그 메이플의, 메이플 모바일의 그 미니 던전? 미니 던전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그거를 이제 방치형 <laughs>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일단은 이렇게 들어온 김에 좀 받을 거는 받아놓고, 자, 퀘스트도 좀 해놓고, 일단 상점에서 저 만 개를 소환을 일단은 다 소환으로 다 쓰고 영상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예. 할 거 진짜 솔직히 없습니다. 제가 뭐 다른 걸 보여주고 싶어도 지금 뭐 보여드릴 게 없어요. 지금 초반에 진짜 가이드 미션을 엄청 많이 깨야 됩니다. 이 평성 같은 거 자체도 지금 아직 많거든요, 자리가. 하나, 둘, 셋, 넷. 아직 네 자리가 빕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제가 가이드 퀘스트를 백이십사까지 깨놨어요. 백이십사까지 깨놨는데 아직 캐릭터 배치는 다섯 개고요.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추가를 하려면 가이드 미션이 백육십오까지 또 해야 하나가 열려요. 그래서 한참 오래 걸리죠. 이거 이상은 소개해 드릴 게 없습니다. 그냥, 그냥 빠르게 소환한 후에 영상 종료를 그냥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한 레벨 사 정도까지 올리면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나옵니다. 보라색 캐릭터 나옵니다. 근데 그 위에 이상은 안 나오죠. 근데 안 나올 때도 <laughs> 있고요. 그래서 이거 확률이 좀 많이 낮아요. 그래가지고 과금 하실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처럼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진짜 나중에, 아주 나중에 이 게임이 살아있으면은, 아직도 운영을 하고 있으면 그때 카페 들어가서 쿠폰이나 뭐 이런 거 이제 이벤트 같은 거 확인 후에 좀 많이 뿌려져 있으면은 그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예, 지금 시작해봤자 어차피 할 것도 없고요, 딱히. 일단 <laughs> 트리니티 가디언즈, 예, 트리니티 가디언즈인데 하실 분들은 한번 해보십시오. 아마 많이 답답해 하실 것 같은데 <laughs> 운영을 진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될 텐데. 뭐 솔직히 말해서 제 기준에서는 캐릭터 마음에 듭니다. 디자인. 이 정도면은 아, 귀엽고 괜찮은데 그거 말고는 장점이 없네요. 제 기준에서, 제 기준에서입니다. 제 기준. 이것도 솔직히 말해서 과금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. 일단은 이 게임에 관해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진짜 보여드릴 게 진짜 없어요. 이렇게 지금 반복적인 것 말고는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. 네, 한번 해보실 분들은 그냥 한 번쯤은 경험 삼아 한번 해보시고요. 과금해서 어, 캐릭터 좀 뽑아보겠다고 이제 하실 분들은 그냥 <laughs> 조금만, 진짜 조금만 과금하시고, 무과금으로 하실 분들은 나중에 카페 같은데 이제 뭐 쿠폰 같은 게 좀 풀렸을 때 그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 해봤자 할 게 진짜 계속 말하는데 계속 반복적인 말하고 있습니다. 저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. 혹여나 진짜 로또 확률인데 만약에 운영진 분이 이 영상을 <laughs> 보고 쿠폰 같은 거 좀 많이 뿌려주시면은 진짜 좋겠네요. 솔직히 이제 볼 사람 없거든요. 제 채널에 그 영상 같은 거를 이제 볼 사람은 없는데 <laughs> 행여나 이 소식이 운영진한테 이제 뭐 닿으면은 이거 보시고 진짜 운영 좀, 어, 좀 이쁘게 좀 잘 해주셨으면은 좋겠습니다. 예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이없지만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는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게, 찾아뵙겠습니다. 예. 오늘은 여기까지. 모두 안녕.